네, 안녕하세요. 보름달 한의원의 김진아 원장입니다. 어, 임신은 배란과 사정, 수정과 착상이라는 여러 개의 의학적 사건이 우연적으로 발생해서 하나의 생명으로 잉태하는 신비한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환자분이 가지고 계신 건강한 에너지로 시도하고 그것이 성공한다면 정말 의미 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어, 이처럼 한방 난임 치료의 장점은 임신에 대한 주도권이 의료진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환자 자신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어, 그뿐만 아니라 임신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주기적인 신체의 변화에 잘 관찰할 수 있도록 의료진이 곁에서 돕기 때문에 보다 어, 환자 자신의 몸에 관심을 기울이게 되는 계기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설령 삼 개월의 난임 치료 기간 동안 임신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참여하신 분들의 건강이 향상되는 데 기여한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어, 저희 한의원에서 시행하는 난임 치료는 사실 특별한 건 없습니다. 환자분의 몸을 살피고 그에 맞는 한약을 처방해서 전반적인 컨디션을 향상시키고 주기적으로 침과 약침, 뜸 치료를 병행하면서 자궁과 골반각 내의 원활한 순환을 돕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환자분과 환자현의 몸 상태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특별히 두 가지 부분에 초점을 두고 있습니다. 하나는 치료에 임하는 환자분의 마인드 컨트롤이고 다른 하나는 부부관계의 횟수와 타이밍입니다. 어, 한방 난임 치료라는 것이 어, 배란과 뭐 수정, 착상을 방해하는 요인들을 침과 한약으로 제거하고 어, 인위적인 의학적 개입 없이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임신에 성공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치료에 임하는 환자분의 태도에 따라 성패가 갈리기도 합니다. 임신에 대해 불안, 초조해하는 마음, 어, 인공수정이나 시험관으로 시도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치료 방법에 대한 의심은 자연적으로 임신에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흔들리게 합니다. 당연히 성실하게 치료에 임하는 데 방해가 되기도 하고요. 어, 원인이 분명한 난임도 있지만 최근에는 스트레스나 생활습관 같은 원인 불명의 사회적 난임도 많기 때문에 무엇보다 치료 과정에서 환자분의 심리를 케어하고 보다 치료에 적극적으로 동참할 수 있도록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배란 테스트기를 활용해서 좀 더 정확한 의사소통을 하는 데 도움을 받기도 하고 카카오톡으로 수시로 대화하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치료에 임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서포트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네, 한방 난임 사업은 참여하는 의사도 참여하는 환자도 모두 보람을 느끼게 하는 좋은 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작년에는 마흔다섯 분의 난임 환자분들께서 임신에 성공하셨다는 기쁜 소식을 접했습니다. 어, 이렇게 마음 고생하시는 많은 난임 환자분들께 한방 난임 치료의 우수성이 널리 알려지고 또 그런 분들이 용기 내서 더 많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실제 참여하고 성공하신 분들의 이야기가 더 많이 공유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작년에 저희 한의원에서 참여하신 환자분 한 분께서는 치료 과정 중에 나팔관 한쪽이 폐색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오셨습니다. 어, 충격도 크셨고 어, 포기하고 인공수정으로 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저하고 상의를 많이 하셨었는데요. 그래도 용기 내서 끝까지 자연적인 방법을 함께 시도했었습니다. 어, 다행히도 어, 사업을 마치고 한 달 후에 건강하게 임신에 성공하셨고 현재에도 임신을 잘 유지하고 계십니다. 혹시라도 비슷한 사례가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어, 너무 쉽게 인공수정이나 시험관을 생각하시기보다는 이렇게 한방 난임 치료로 좋은 사례가 있으니까 용기 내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한의사회.